고향사랑기부금법, 소멸위기의 지역을 돕기 위해 고향에 기부하면 세제 혜택과 답례품을 주도록 한 법률이죠. 그런데 아직 문제가 수두룩합니다. 내년 1월부터 이 법이 시행되지만 아직도 시행령이나 표준조례조차 마련되지 않았습니다. 이 때문에 시군들이 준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데다 전망조차 밝지 않습니다. 경북은 시군당 연간 3억 원도 못 모을 것이라는 예측이 나옵니다. 서성원 기자가 이 문제 취재했습니다.
고향사랑기부금법 시행이 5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 시군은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청도군청을 찾았습니다. 담당 부서인 재무과는 고향사랑기부금법 시행령이 입법 예고까지 됐지만 아직 정부로부터 내려오지는 않았다고 했습니다. 표준 조례 역시 받지 못해 군 조례 제정도 기약 없이 미뤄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 본격적인 준비는 시작조차 못하고 있습니다.
조례 제정과 동시에 답례품 선정위원회를 구성하고 또 기금운용심의위원회도 구성을 해서 내년 1월 1일부터 시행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좀 늦었지만 준비에 박차를 가하도록.
시간은 촉박한데 고향사랑기부금 제도를 아는 시민도 적습니다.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조사 결과 9.5%만이 알고 있다고 했고 도시에 사는 사람은 비율이 더 낮았습니다. 사정이 이렇다 보니 예상 모금액은 기대 이하입니다. 한국지방세연구원이 기부 경험자를 기준으로 시도별 기부 금액을 예측해 봤더니 경북은 세 번째로 많았지만 연간 63억 원 정도입니다. 시군당 3억 원이 안 되는 셈입니다. 소득세를 10만 원 이상 낸 사람을 기준으로 예측해보니 95억 원으로 늘었지만 시군당으로 따지면 4억 원 남짓입니다. 제도가 가진 장점을 적극 홍보해 참여를 확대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
많은 지방자치단체가 고향사랑 기부제가 새로운 세입원으로서 기능을 할 것이다, 역할을 할 것이다 기대하고 있는데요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고향사랑 기부제에 대한 인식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.
10만 원까지는 전액 세액을 공제받는 점을 고려하면 답례품 가격대는 15,000원에서 3만 원 정도가 적당할 것으로 보이는데 계절이나 포장, 배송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.
답례품은 상품과 달리 이 반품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좀 어렵습니다. 만약에 상할 경우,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답례품을 주지 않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다.
기금의 사용 목적은 조례를 통해 포괄적으로 제시해 운용의 탄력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되 세부 사업은 구체성을 확보하는 것이 좋다는 지적입니다. MBC 뉴스 서승원입니다.